아니, 제 중학교 친구 이정아라는 아이인데요. 곧 결혼을 한다 그래가지고 청첩장을 받으러 왔습니다. 짠! 네. 다음 주에 결혼을 한대요. 모두 축하해주세요, 구독자 여러분.
구독자 여러분 몇 명이야?
그럼 이만.
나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아무튼 밥 먹고 도레도레에 왔습니다. 그래서 이 민트초코 케이크인 상쾌해 케이크라는 걸 먹을 거예요. 아이, 우리 소품 담당. 무슨 맛이에요?
민트 맛이에요.
맛있어요?
맛있어요. 민트 사이, 크림 사이에 있는 초콜릿이 씹히는데 그게 맛있네요.
이곳의 다른 케이크들보다 맛있나요?
민트초코 케이크 처음 먹어봐요. 근데 괜찮네요.
추천?
민트초코 좋아하면 추천.
별 <laughs> 5개 만점에 몇 점?
몰라.
빨리.
3개 반?
오, 후하네.
후하지. 처음이라서 지금 별점 매기는 게 <laughs> 일관성이 없어.
맛있게 드세요.
태어나 처음 매겨봐 별점.